안녕하세요. 경자년 2020년 경자년에 신일간의 입장에서 무슨 일이 발생하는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의 입장에서 보면 경자는 겁재이면서 식신입니다. 그러니까 귀가 얇아질 거고 조직에 들어갈 수도 있죠. 그리고 나하고 겁재, 나, 형제 간의 일이고 나와 자식의 일이면서 남자한테 있어서는 처가가 됩니다. 처가의 일이 발생하겠죠. 경자년은 상관사 장성에 놓이기 때문에 기해년이 앞으로 한 발짝 내딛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조심조심, 매우 조심조심 해가면서 한 발짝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 상황이었다면 경자년은 이제 드디어 그 실체가 엄청난 스트레스, 커다란 돌바위에 씨가 깔려버린, 내가 깔려버린 형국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제 그 실체가 드러나서 엄청난 스트레스 상황, 사회적인 답보 상황, 뒤로 한 발짝 물러서야만 되는 그러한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그런데 신의 일간의 입장에 있어서 이 어려워진 경제 상황, 이 시대 상황과 맞물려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냐면, 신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자가 식신이고 장생이기 때문에 보호를 받고 사랑을 받습니다. 어리석습니다. 여립니다. 착합니다. 어리숙하고요. 다정다감합니다. 인기가 많습니다. 삼각관계에 놓일 수 있습니다. 아직 철이 없습니다. 책임감이 낮아집니다. 사회에서 키워줍니다. 잘해줘도 잘해주는 줄 모르고요. 이기적이고 원만한 성격이 됩니다. 칭찬만 좋아합니다. 고집이 좀 세집니다. 혼자 있기 싫어하고요. 매우 누군가와 같이 있어야만 하는 아이 같은 심리가 됩니다. 연하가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연하하고 연하하고 일을 도모하게 됩니다. 자, 후원, 지원, 정부 보조금, 지원금 등으로 내가 키워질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만일 회사가 뭔가가 잘못되었다고 하더라도 국가에서 보조금을 받으면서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닥 감사하지 않은 마음이 드는 것이죠. 향학열이 있습니다. 배우고 싶습니다. 자신감이 높아집니다. 동정심도 매우 강해집니다. 박애주의이기 때문에 우리 다 같이 잘 살자, 너도 불쌍하다, 같이 잘 살자의 마음이 있게 됩니다. 자, 신의 입장에서, 신일간의 입장에서 신미, 신묘, 신해의 입장은 연살이 되어버립니다. 장생에다가 연살에 놓이기 때문에 나이 어린 식상도화가 돼서 연하가 눈에 들어오고 연하가 깔짝거립니다. 연하가 사귀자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나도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많다고 하더라도 나보다 어린 정신연령을 가지고 있고 마치 어린애하고 어린 나보다 정신연령이 어린 사람과 연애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외형을 중시하고 허영, 사치, 멋을 중시합니다. 감정 기복이 매우 심하고 싫증도 잘 냅니다. 그래서 많이 싸우겠죠. 매력이 굉장히 있고 치장을 하게 됩니다. 시기 질투를 합니다. 시기 질투를 받습니다. 둘 다 맞습니다. 드러납니다. 본인의 예쁜 거, 멋진 거 본인이 드러납니다. 멋지고 예쁩니다. 결혼운이고 이성운입니다. 벌써 이성이 있는 기혼자들한테는 이성운이기 때문에 외도가 됩니다. 그래서 신미, 신묘, 신해는 올해에 결혼을 하려고 그러겠죠. 결혼을 하려고 할 것입니다. 자, 신사, 신축, 신유의 입장에서 보면 육해에 놓입니다. 그러면 장생이면서 육해에 놓이기 때문에 겁재 식신이 장생이면서 육해에 놓이기 때문에 나와 내 자식이 육해, 정신적인 고통에 놓입니다. 자, 내 아이가 연애를 시작할 것입니다. 나이가 있는 분들은 나와 내 형제간도 연애를 시작하지만 내 자식도 이제 연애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신사, 신축, 신유의 입장에서 보면 불안하고 초조하고 조급해집니다. 뭔가를 빨리 결정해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인간관계가 자꾸만 이상하게 틀어집니다. 병이 발생합니다. 질병 발생하고요. 정신 고통이 발생합니다. 관재구설이 발생합니다. 인간 금전 문제가 발생합니다. 고립, 실패, 파재, 부도, 실권 모든 것이 막혀버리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평범한 일을 뒤틀어버리는 육해, 신께서 작용하는 한 해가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예민해지고 눈치가 빨라집니다. 그런데 이미 12년 전 이미 아니 자 1, 2, 3, 4, 5, 6, 7, 8, 9, 9년 전서부터 이때 엄청 두드려 맞던 그 시기에 너무나도 고통스러워서 종교로 들어갔다면 이미 종교적인 부분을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게 되는 한 해가 됩니다. 중요 인물로 부상합니다. 빨리빨리 눈치가 예민해지고 영민하고 기민해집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상황, 내가 겸손하고 모든 것을 같이 해나가려고 할인 그런 상황에 들어있다면 일이 틀어지지 않고 종교적으로 활인상생으로 간다면 괜찮아집니다. 육해라고 하는 것은 삼신할머니의 작용이기도 하고 신께서 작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마음을 내려놓고 굽히고 모두 다 같이 잘 살게끔 하는 그러한 마인드를 가지고 수성화를 하게 된다면, 기도하고 수성하고 직장을 지키면서 모든 것을 감사하는 마음을 여기면서 마음을 내려놓는다면 무난히 무난히 지나갈 수 있지만, 내가 완전 잘 나갔거든. 완전히 잘 나갔거나 그냥 지난 몇 년간 잘 나갔기 때문에 바람피고 바람피는 바람피고 이성운에 막 내가 잘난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점점 점점 교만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드디어 이제 이쪽 신사, 신축, 신유한테 있어서는 이제 조금 일이 괴상하게 틀어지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육해라고 하는 것은 자식이 고민에 빠진다. 이것도 됩니다. 나와 내 형제간이 고민에 빠진다. 일이 잘 안 된다. 내 일이 잘 안 된다. 그 상황에도 같이 들어가는 상황이 됩니다. 자, 경자년의 신일간의 입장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찍었는데요. 자, 열심히 참고하셔서 어떤 방향으로 나갈 것인가를 생각해보고 살기 위한 방편으로 찍은 것이지, 이걸 보고 고통스러워라, 힘들어라, 뭐 이상한 데 찾아가가지고 막 이상한 사수를 부려라, 이런 걸로 찍은 거 아닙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일이 잘 안 되더라도, 아, 내가 이 한 해에 약간 이상한 기운에 놓였구나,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감지하시고 벌리지 마시고 수성하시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